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라디오 오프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뭐 예전보다는 이 라디오라는 매체의 어떤 파급력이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뭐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그런 매체 중에 하나가 라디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 역시도 처음에는 그 라디오 작가가 되고 싶어서 이 방송 작가를 시작하게 된 그런 경우였어요. 이제 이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그 오프닝이 사실 뭐 라디오의 팔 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라디오 시작에 문을 여는 오프닝과 음악이 라디오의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이 라디오 오프닝 같은 경우에는 뭐 막내 작가나 서브 작가는 거의 안 쓰는 편이고, 이제 메인 작가가 되어야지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라디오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그 갖고 있는 개개인의 성격에 따라서 이 오프닝의 스타일도 많이 달라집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글쓰기랑도 굉장히 비슷한 그 내용이기는 한데, 보통 뭐 심야 프로그램 같은 거, 뭐 옛날에 많이 인기 있었던 그런 별이 빛나는 밤에 같은 그런 시사 프로그램, 심야 프로그램은 당연히 좀 감성적이고 좀 촉촉한 그런 오프닝이 주를 이루고, 아침은 좀 활기차게, 그리고 또 이제 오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뭐 트로트 방송도 많고, 또 이제 뭐 가요나 또 뭐 주부나 이런 중장년층 그 세대들이 많이 듣는 그런 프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좀 실생활적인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는 오프닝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오프닝에서 작가의 필력이 그대로 다 드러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좀 까다로운 그런 연예인이나 뭐 진행자 같은 경우에는 좀 오프닝이 마음에 안 들면 진짜 대놓고 작가한테 오프닝 바꿔달라고 하는 경우도 보기는 했습니다. 뭐 이런 일이 흔하지는 않지만 아주 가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만큼 이 오프닝이 참 중요한데요. 이제 뭐 프로그램에 따라서 성격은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그 오프닝이 갖고 있는 구조나 스타일은 비슷해요. 일단은 첫 번째는 우리가 그 사람들 만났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주제, 특히 이제 잘 모르는 사람을 만났을 때 이야기하는 주제 가운데 단연 제일 많이 하는 것이 바로 날씨에 대한 것일 텐데요. 이 오프닝에도 날씨가 진짜 자주 등장을 합니다. 뭐 더우면 덥다, 추우면 춥다, 뭐 또 뭐 여러 가지 그 날씨에 대한 이야기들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어떤 날씨의 그 절기 있죠. 뭐 동지라든지 입춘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소재이고, 이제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뭐 한글날, 방송의 날, 뭐 어린이날, 이런 기념일 역시도 빠지지 않고 라디오 오프닝에 등장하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라디오 작가를 할 때는요, 달력을 항상 챙겨봐요. 오늘 무슨 기념일이 있는지, 뭐 어떤 날인지 이런 거를 좀 꼼꼼하게 챙겨보게 되는 편이고, 그래도 이렇게 뭐 기념일이나 날씨 같은 경우에는 좀 오프닝 쓰는 게 쉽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그 소위 말하는 창작의 고통에서 좀 가벼울 수 있는 그런 주제입니다. 오히려 아무 날도 아닐 때 쓰는 오프닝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까다롭고 좀 가끔 너무 글이 안 써질 때는 좀 머리가 아픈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책에 대한 인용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것도 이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뭐 책이나 시 구절에서 한두 줄 정도만 차용을 하는 편이고, 이제 거, 그 거기에 걸맞는 어떤 내용들을 중간에 끼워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책의 글귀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약간 작가의 생각을 담아서 청취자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뭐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저 열심히 뛰는 수밖에 없다. 한참을 뛰어야 슛을 할 기회가 오니 말이다. 중국 작가 위화가 허상관 매혈기라는 책에서 인생을 축구에 비유하며 한 말인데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인생이란 경기장에서 내가 맡은 역할을 해내기 위해 매일 뛰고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격려를 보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라디오 오프닝을 하고 거기에 걸맞는 노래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 음악은 대부분 피디가 선곡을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오프닝에 이 음악이 진짜 필요한 것 같다, 어울리는 것 같다, 그러면은 뭐 의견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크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날씨, 그리고 각종 기념일, 책, 요렇게 이제 많이 그 라디오 오프닝 소재를 찾는 편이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특히 표준 에프엠 같은 경우에 많이 활용하는데, 뭐 건강과 관련되어 있는 연구 결과나 뭐 해외 그 소식 중에서 좀 재밌는 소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많이 좀 차용하는 편이에요. 뭐 구십 세 할머니가 뭐 모델이 됐다든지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내용들도 라디오 그 오프닝 소재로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 근데 무엇보다 이 라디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거의 생방송이기 때문에 언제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른다는 그런 또 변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제 기억에 남는 게 두 번인데, 한 번은 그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서거 소식이 전해졌을 때였어요. 그때가 진짜 방송 시작하기 아마 한 삼십 분 전이었을 것 같은데 갑자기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모두가 너무 놀라고 뭐 당황했었고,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막 신나는 그런 오프닝과 음악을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모두가 다 지금 비보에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막 부랴부랴 오프닝이랑 뭐 전체적인 그 구성을 바꿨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세월호 사건인데, 그 세월호 사고 발생했을 때 그때도 아마 두 시간, 세 시간 전쯤에 그 소식을 알게 돼서 그때도 이제 급하게 막 오프닝을 바꿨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좀 딱딱 맞게 바로바로 글을 고쳐 쓸 수 있는 역량이 또 라디오 작가에게는 필요한 것 같고요. 그만큼 좀 유동적이고 센스 있게 글을 좀 적재적소에 쓰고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글 좀 잘 쓰시는 분들이 라디오 작가를 좀 많이 지망하는 추세고, 한번 들어가기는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제 발, 발을 디뎌서 시작을 하면 좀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중 하나가 또 라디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라디오 오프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 또 라디오 작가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스!